네, 일반 리모델링이라 하는 건물들은 오래된 건물로 인해서 미적인 부분, 그러니까 건물의 기능이 떨어진 부분을 새롭게 구현해서 삶의 질을 향상시켰다고 하면, 그린 리모델링이라 함은 에너지 saving에 대한 부분이라든가 공기질의 향상을 통해서 삶의 쾌적성을 증대시킨 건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보통 이제 그린 리모델링이라 함은 에너지 saving을 통해서 유지 관리비 절감을 큰 목적이나 목표로 생각하지만, 실제 생활을 하다 보면 삶의 쾌적성에 대한 부분이 대단히 만족스럽습니다. 특히 이제 실내 공기질에 대한 부분이 대단히 수준이 높고요. 그 다음에 온열 환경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만족도가 높았습니다. 다섯 글자로 표현하라고 그러면 안하면 후회라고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첫째, 그린 리모델링 사업은 공사비가 신축 건물보다 상당히 절감되고요. 두 번째, 에너지 비용도 당연히 절감되니까 유지관리비 절감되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삶의 쾌적성도 향상이 되고요. 네 번째는 신축 건물을 진행하게 될 경우는 굉장히 많은 폐기물이 발생을 하게 되는데 폐기물에 대한 발생량도 줄일 수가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우리가 지금 범지구가 갖고 있는 지구 온난화에 대한 문제를 해결하는 데도 크게 동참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초창기에 사업을 진행을 하게 될 때는 사실 자료에 대한 부분이 너무도 부족했고, 저희가 소위 맨땅에 헤딩하는 식으로 저희가 경험한 노하우를 통해서 많은 시행착오도 겪은 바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유튜브라든가 많은 정부의 정책 자료들이 발표가 됐거든요. 그래서 그 자료를 통한다면 얼마든지 저희가 겪었던 시행착오는 겪지 않고 빠른 시간과 적은 비용으로 최선의 방법으로 최고의 만족도가 높은 그린 리모델링 건물을 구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저희가 기존에 있는 근무 인원보다 좀 증가함에 되면서 새로운 업무 공간이 좀 필요했고, 우연찮게 매입한 청연 빌딩이 너무 노후화됐습니다. 그래서 보자마자 이게 그린 리모델링이 필요하다는 직감적으로 느끼게 되었고요. 정책적으로 좋은 방향이 있었기 때문에 함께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린 리모델링은 건축주나 거주자 그리고 나아가서 지구에게 많은 도움이 되는 사업입니다. 따라서 많은 사람들이 동참해서 저희가 지구를 지키는 그런 발걸음에 다 함께 동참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